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영적 여정에서 무엇을 버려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적 각성 과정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특정 습관과 사고방식을 빠르게 벗어나게 됩니다. 이때 이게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적으로 깨어난 사람들은 사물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법을 배웁니다. 다른 사람의 말이나 행동은 대부분 그들의 관점과 경험을 반영한다는 것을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즉각적이고 감정적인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감정은 더 이상 다른 사람들에 의해 조작되지 않습니다. 이는 무관심이 아니라 더 균형 잡힌 관점을 통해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이는 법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이들은 객관적으로 상황을 평가하고 더 나은 의사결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것에서 벗어나 자신이 어떻게 행동할지에 대한 책임을 지게 됩니다. 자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는 자신이 역할을 한다는 것을 인식하고 비난 대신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습니다. 이는 삶에서 계속 성장하고 배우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영적으로 깨어난 사람들은 더 이상 외부에서 자신의 가치를 확인하려 하지 않습니다. 자신에 대한 진정한 가치는 외부의 의견이 아닌 내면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제 다른 사람의 승인에 의존하는 대신 자신의 직관과 판단을 신뢰하게 됩니다. 또한 두려움 대신 신뢰를 선택하게 됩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제한하고 가능성을 닫아버리지만 신뢰는 우주와 삶의 흐름을 받아들이는 힘을 줍니다. 영적으로 깨어난 사람들은 변화에 열려 있으며 두려움을 버리고 새로운 기회를 탐색하게 됩니다. 물질적인 것보다 내면의 평화와 성장을 우선시하는 변화도 일어납니다. 더 이상 외부 소유물에 의존하지 않고 관계와 경험, 개인적 발전을 중시하게 됩니다. 단순함 속에서 더 큰 자유와 명확성을 찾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영적으로 깨어난 사람들은 원한을 품지 않고 용서를 선택합니다. 용서는 자신에게 해를 입힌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의 평화를 위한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자기관리의 행위입니다. 영적 여정에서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실수나 후회를 되풀이하지 않고 현재에 집중하게 됩니다. 직관을 무시하는 대신 내면의 감각을 신뢰하고 따라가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자신의 진정한 자아와 더욱 깊이 연결되며 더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